을지연습은 국가비상사태 발생 시 국가와 국민의 생명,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정부 차원에서 비상대비계획을 검토 보완하고 전시 임무 수행 절차를 숙달시키기 위해 연 일 회 전국 단위로 실시하는 비상대비훈련입니다.
자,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을지연습 실제 훈련인 적특작부대의 계룡스포츠센터 침투에 따른 대응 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.
팔월 이십삼일 십오 시 현재 적 특작부대 일 개 소대 십팔 명 중 십 명이 괴목정 인근에서 사살되고 이탈된 적 특작부대 여덟 명이 우리 계룡대 스포츠센터에 침투하여 인질 위협, 폭발물 설치로 건물 일부가 파괴되고 화재가 발생해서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. 즉시 상황 전파와 특작부대 경멸, 화재 진압 후 인명구조 등 신속한 대응과 사태 수습 임무를 수행해 주시기 바랍니다.
행정안전부에 따르면 이번 을지연습은 한미연합군사령부와 연계해 을지 자유의 방패라는 명칭으로 읍면 동 이상 행정기관과 공공기관 단체, 중점관리대상업체 등 사천여 개 기관, 오십팔만여 명이 참여합니다. 공무원의 전시 임무 수행 능력을 높이기 위해 불시 비상소집 훈련과 전시행정체제로 전환하는 전시 직제편성 훈련을 과 부서 단위로 실시하고 개인별 전시 임무와 전쟁 수행기구로서의 역할 등을 점검합니다. 또 실제 전쟁 상황과 같이 다수 기관이 관련된 복합적인 위협 상황을 부여해 중앙지방행정기관 간 신속한 상황 전파와 의사결정, 조치 결과 보고 등 실시간 상황조치 연습을 진행합니다. 국가 중요시설 테러에 대비해서는 민관 군경 통합대응 훈련을 실시하고 사이버 위협 등 민간인을 대상으로 이루어지는 소프트 테러 대응 훈련을 진행합니다.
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우리 계룡시는 국방안보의 심장인 육해공군 상부본부가 있는 국방수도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실시되는 을지 연습간의 특작부대 상황을 가정해서 오늘 실제 훈련을 실시했습니다만 어떤 지자체보다도 안보 태세를 확립해야 되는 그런 저희 시 입장에서는 그 의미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다시 한번 오늘 실제 훈련이 원활하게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협조해 주신 민관, 군, 경, 소방 등 관계자 여러분들께 마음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함께하신 모든 분들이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넘쳐나시기를 소망합니다. 여러분 진심으로 고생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
특히 육 년 만에 전 국민이 참여하는 이번 훈련은 을지연습과 연계하여 시민들의 민방위 의식과 대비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진행됐습니다. 이번 훈련에서는 십사 시 공습경보 사이렌 발령 시 대피소로 대피하며 대피소 내에서는 소방교육을 비롯한 다양한 훈련이 이루어졌습니다.
이번 훈련은 시민들이 재난 상황에 대비하여 안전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대피소 이용 방법 및 대처 방법에 대한 교육을 제공하고 응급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을 강화하는 등 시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었습니다. 앞으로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로 안전한 계룡시를 만들어 나가는 데 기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